축복의 향기가 내게로 흘러 온 세상 적시리.
너를 해하는 자 해함을 입고 너를 축복하는 자 축복을 얻으리라.
너는 하나님의 사랑, 너는 사랑스러운 주의 축복, 너는 향기로운 주의 약속, 너를 통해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리. 너는 마른 땅에 하늘 이슬, 너는 주림목의 샘의 축복, 내가 서 있는 땅 영원히 마르지 않으리. 나의 사랑하는 자여 내게 다가와 사랑의 입맞춤 나누자. 내게 축복하리라.
나의 사랑하는 자여 주를 닮아서 축복의 향기가 내게로 흘러 온 세상 적시리.
너를 해하는 자
해함을 입고
너를 축복하는 자 축복을 얻으리라. 너는 하나님의 사랑.
할렐루야. 사랑하는 강동교회 성도 여러분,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인사드립니다. 이번 한 해 동안 정말로 고생 많으셨습니다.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또 강동으로 이사 오셔서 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또 모든 일에 불평하지 않고 순종하시며 교회를 섬겨주시는 모든 성도님들께 깊은 사랑과 감사를 전합니다. 새해에는 더욱더 성령 충만하고 또 좋은 일들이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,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처럼 백 배의 결실이 있을 것이고 야훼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더욱 창대하고 왕성하게 되어 거부가 될 것입니다. 그리고 그것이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입니다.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좋은 일들이 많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교역자 전 일동이 우리 성도님들께 새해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할렐루야.
마르지 않으리, 마르지 않으리, 마르지 않으리.